오늘 성서정과 스무 번째이고 부활주일 말씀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무덤에 묻힌 예수님이 살아나신 날, 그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죽음은 끝, 삶의 끝이 아니라 영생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 오늘 우리가 이 부활 이야기를 보셨는데요. 이 부활 이야기가 어디서 시작입니까? 무덤에서 시작이 됩니다. 안식일 다음 날, 즉 한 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 전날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셨죠. 사람들은 안식일을 넘기지 않기 위해서 급하게 장례를 치렀습니다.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아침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 무덤에 간 마리아는 깜짝 놀랐죠. 예수님을 장사 지낸 무덤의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돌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죠. 요한복음 본문에는 무덤 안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베드로는 고운 베가 거기에 놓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머리를 감았던 천도 보았습니다. 그 천은 고운 베와 겹쳐 있지 않고 조금 떨어진 곳에 잘 개켜져 있었습니다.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머리를 감았던 천도 있었고 예수님을 감쌌던 천은 개켜 있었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빈 무덤을 본 사람들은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장례를 치른 지 겨우 이틀이 지났는데 이런 일이 생기다니. 빈 무덤을 본 사람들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도, 기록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죽음에서 살아나야 하시, 한다는 말씀을 그토록 많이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거나 죽는다는 것 자체를 믿지 않았어요. 그 말 자체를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죽는다는 것을 부정하는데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가 진지하게 들렸을 리 만무하죠. 그러니 지금 빈 무덤에서 분명히 죽어서 자신들이 장례를 치러서 무덤에 넣어놓은 것까지 자신들이 했는데 지금 빈 무덤이 있는 걸 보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죠.
마태복음 본문, 지금 이건 요한복음 본문인데 마태복음 본문은 빈 무덤 바로 전 상황을 굉장히 스펙타클하게 그렇게 그립니다. 내용을 보면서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때 강한 지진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 천사는 돌을 굴려 치우고 그 위에 앉았습니다. 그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옷은 눈처럼 희었습니다. 경비병들이 그 천사를 보고 두려워 떨었고 마치 죽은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돌을 굴리는 천사의 모습. 뭐 힘겹게 애써서 수많은 사람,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냥 천사 한 명이 와서 돌을 굴렸다는 거예요. 세상의 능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힘, 이런 것들이 저는 글을 읽으면서 느껴졌습니다. 뭔가 꽉 막혀 있던 것을 단숨에 뚫어놓는 것 같은 통쾌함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경비병들은 죽은 사람처럼 되었대요. 당시 로마 군인들은 위세를 떨쳤어요. 그런데 그들이 주의 천사 앞에서 벌벌 떨고 있고 죽은 존재와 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번개 같고 위력이 있는 천사, 그 천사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천사는 따뜻하게 다가갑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다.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다. 마리아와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러 무덤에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없었습니다. 살아나셨기 때문에. 산 예수님을 죽은 곳에서 찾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 여자들은 재빨리 돌이켜서 무덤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두려우면서도 매우 기뻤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주려고 달려갔습니다. 더 이상 무덤에 머물 이유가 없었던 거죠. 우리의 생각과 뛰어넘는 이 부활의 소식에 두려웠어요. 그랬지만 그거보다 더 큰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거죠. 이 부활 소식을 혼자만 알 수, 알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부활의 소식을 알려주려고 사람들에게 달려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지금 이 여자들의 모습, 이 모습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 죽음으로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의 생명으로 다시 살았던 이 소식을 들은 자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들의 얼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절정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 맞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지 않았다면 나는 그분과 함께 다시 살아날 수도 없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나의 옛 자아가 죽어야 되죠. 그러나 거기에 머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신앙의 핵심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을 관통하는 부활입니다. 이 여자들처럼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서 기쁘고 감격하는 가운데 달려가는 모습, 이것이 진정 믿는 자의 최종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죽어서 무덤에 묻히셨지만 지금은 살아나셔서 무덤을 열고 부활하셨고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영원히 우리를 통치하실 그분, 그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십자가에 머물 수 없고요. 무덤에 머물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죽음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 어떻게 살아갈까요? 그들은 이 여인의 모습 어땠죠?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기뻐하며 이 소식을 모르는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소식은 산 소식, 살아있는 소식, 생명의 소식을 전하죠. 죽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생명의 이야기를 해요. 살아나는 이야기를 해요. 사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 말합니다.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이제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아요. 무덤에 있는 것을 얘기하지 않아요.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예전의 추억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하늘에 속한 것을 말하는 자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하늘에 속한 자들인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들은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땅의 것에 마음을 두는 것, 무덤에 있는 것에 마음을 두는 것은 하늘에 속한 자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늘에 속한 것은 무엇이고 땅에 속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옛사람은 죽었으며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새로운 삶이 감춰져 있습니다. 바로 하늘에 속한 것은 영원히 존재하며 새로운 삶에 속한 것이죠. 그러면 땅에 속한 것은요? 썩어 없어지며 옛사람에 속한 것, 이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영원히 존재하며 새로운 삶에 속한 것하고 썩어 없어지며 옛사람에게 속한 것은 어떤 것들일까요? 먼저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것. 첫 번째로 사람의 영혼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영혼은 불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여 영원히 그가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은 하늘에 속한 일인 것이죠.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일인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에 집중하고 그 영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 영혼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들은 그것은 하늘에 속한 일들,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즘 우리 교회 자매님들이 이웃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죠. 이것이야말로 하늘에 속한 일인 것입니다. 부활의 소식을 가진 자의 가장 우선적이고 본질적인 일인 것이죠. 이 땅에서 성공해서 살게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살게 하는 일, 매우 중요하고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일인 것이죠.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통치 개념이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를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로운 다스림이 있는 삶을 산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늘에 속한 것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이 사람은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죠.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삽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이 다스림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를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를 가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불의와 무지바, 무자비한 일들, 이것들을 그대로 두고 보지 않습니다. 이 땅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불의와 무자비한 일들을 맞서 싸우죠.
이렇게 이 세상 모든 영역에, 특별히 내가 있는 분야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나타나도록 힘써 일하게 됩니다. 하늘에 속한 자들의 모습이에요. 이 세상 어느 것도 하나님의 손길이 없어도 되는 영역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모르고 인정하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사명을 갖고 행하는 사명자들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속하여 있는 분야에서, 그 영역에서, 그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 바로 영원히 존재하며 새로운 삶에 속한 것을 믿고 사는 자, 그걸 생각하는 자들. 셋째로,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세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 세상은 종말에 전부 사라지고 우리는 여기가 아닌 저 세상으로 옮겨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는 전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체가 새 몸으로 변하는 것처럼 피조세계도 폐기 처분되지 않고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창조, 새 땅이 이 땅에 내려올 때에 그, 그 일이 일어나는 그때 완전히 새로운 세계, 새로운 피조물들, 그래서 이전 것은 다 없어지고 새로운 것이 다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깨졌던 조화로움이 다시 회복되고 풍성하고 열매 맺는 피조물들로 회복된다는 파괴된 환경. 그래서 파괴된 환경을 다시 재건하고 회복하는 일은 영원히 존재하는 새로운 삶에 속한 일이고 삶에 속하여 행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아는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인은 피조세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는 일에 마땅히 힘을 쏟게 될 것입니다. 피조세계가 주께 속하게 되는 일, 피조세계가 회복되는 일들에, 그리고 그 일을 소망하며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게 된다. 반대로 썩어 없어지는 옛사람에 속한 것, 구체적으로 무엇이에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과 하나님의 통치에 대적하는 죄악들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일 성서점검 본문인데요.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죄악된 것은 다 버리십시오. 성적인 죄, 악한 행동, 나쁜 생각, 지나친 욕심 등 이것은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입니다. 특히 탐심은 우상숭배입니다. 성을 탐하고 돈을 탐하고 권력을 탐하고 탐심으로 인해서 죄악된 것, 부동산 투기, 정치 권력 결탁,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불법과 부정에 눈을 감는 것, 이것은 모두 악한 행동이요 나쁜 생각인 것입니다. 교만과 욕심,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은 땅에 속한 것, 썩어 없어지는 옛사람에게 속한 것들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디서 찾고 있습니까? 여전히 땅에 속한 것에 머물면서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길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하늘에 속한 생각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땅에 속한 생각을 여전히 머물러 있나요? 하늘에 계신 예수님, 그분에게 속해 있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우리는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부귀에 예수님은 없습니다. 미움과 두려움과 절망과 같은 죽음의 생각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죽음의 무덤에서는 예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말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목요일 예배 때 봤던 마지막 영상 기억하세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그분의 고통과 몸부림을 생각해 보십시오. 땀이 핏방울같이 되도록 기도하셨다고 해요. 그는 억울한 고발과 신문, 말도 안 되는 채찍질을 당하고 십자가 위에서 참혹한 형벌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왜 그런 고통을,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까? 바로 땅에 속한 것을 위해 살아왔던 우리 죄 때문 아닙니까? 땅에 속한 나의 본성 때문에, 그 본성대로 살았던 나 때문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진 것입니다. 나의 죄가 예수님이 그 힘겨운 십자가를 지도록 했는데 어떻게 다시 옛사람의 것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제는 여러분, 복음을 전함으로 영혼 구원에 힘쓰고 내가 있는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애쓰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 회복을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는 하늘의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두는 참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영광 가운데 그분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이제 부활의 예수님, 지금은 하늘 보좌에 계시다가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자들입니다. 죽어도, 죽어서도 다시 살 부활할 존재. 우리는 부활할 존재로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를 맞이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는 사단이 마지막으로 발악하는 세상 가운데 아픔과 슬픔, 갈등과 분쟁이 있는 이 땅을 살고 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사십시다. 장차 영광 가운데 그분과 함께 거하게 될 것을 기대하며 이 땅에 썩 없어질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저 하늘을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 지금 무덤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의 죄 문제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앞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등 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르시는, 여러분을 부르시는 소리를 들으십시오. 그 음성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셔서 이제는 산소망을 가지고 하늘에 속한 것을 말하고 하늘에 속한 것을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기뻐하며 달려가 외칠 수 있는, 부활을 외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주님, 이제는 제가 부활하신 주님을 배웁습니다. 주님, 제 가운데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주님, 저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 당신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지게 해주시고 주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이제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늘에 속한 것을 생각하며 하늘에 속한 것을 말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외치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렇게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을 이 자리에서 만나게 하소서.